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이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한국 시간으로 2022년 12월 1일, 미국 시간으로 2022년 11월 30일은 챗GPT 3.5 버전이 나온 날짜입니다. 이제 1주년이 되었기에 얼마 전에 제가 적은 글을 한번 같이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생성형 인공지능 출시 1주년에 즈음하여 2022년 11월 30일 미국 오픈 AI사에서 생성형 AI인 챗GPT 3.5 버전을 세계 최초로 발표했다. 물론 이 기술은 하늘에서 갑자기 떨어진 것은 아니고 그동안 오랜 기간에 걸쳐 구글의 트랜스포머 등 여러 선행 관련 기술을 신장 개업식으로 잘 포장해서 출시한 것이다. 그날 이후 세상은 격변하기 시작한 셈이 된다. 과거 개인용 컴퓨터가 도입된 일이나 인터넷이나 월드와이드 웹이 도입된 일, 이메일이 꽃을 핀 일, 2007년 스마트폰인 아이폰이 처음 나타난 일 등에 뒤지지 않는 천지개벽의 하나가 되고 있다. 최초의 챗GPT 3.5 버전이 출시되자 60일 만에 1억 명의 사용자를 모으는 기록을 세우기도 했다. 인터넷 개화 이후 여러 서비스 중 초유의 기록을 거둔 것이다. 그 후 올해 23년에 들어서면서 유료 버전 GPT 4.0 버전도 나오고 오픈AI에 투자한 MS는 4.0의 기능을 자신의 빙 검색 엔진에 통합시켜 검색의 제왕 구글에 대적하려고 벼르고 있지만 아직은 그 검색 아성을 못 넘고 있다. 그 이후 인공지능의 종가라고 할 수 있는 구글에서도 바드 실험용 버전을 발표했지만 다 알다시피 올해 2월 중순 시연장에서 제임스 웹 망원경에 대한 설명을 물었지만 답변이 허블 망원경에 대한 내용으로 나오는 바람에 한껏 대중의 조롱을 받기도 했다.
그러나 구글은 AI의 종가답게 절치부심해서 얼마 후 개선된 영어판 바드를 출시하고 지난 5월 11일에 한국어판도 개통하였다. 더구나 한글이라는 어느 장벽도 단박에 뛰어넘는 모습이 보인다. 그 사이 여러 다른 글로벌 회사들도 AI 전쟁에 뛰어든 바 있고 앤스로픽이라는 전문 회사도 생겼고 아마존, 애플도 뛰어들고 일론 머스크의 X.AI도 뛰어들었다. 그리고 페이스북을 운영하는 메타에서도 오픈소스 중심으로 라마를 출시하여 가세했고 중국, 이스라엘, 한국, 미국 등이 각축을 이루는 AI 시장의 거대한 소리 없는 전쟁이 가일청 격화되고 있다. 그 사이 모바일 앱 버전이 빙, 챗GPT를 중심으로 출시되고 구글 바드는 아직도 웹 버전에 머물고 있다. 이런 틈새를 이용해서 구글 앱 장터에서는 유사 GPT 앱들이 난무해서 수백만에서 천만 명 가까운 유료 가입자를 모아 엄청난 초과 이윤을 누리는 중이다. 기술 발달이 심화되면서 텍스트 위주에서도 벗어나 이미지와 영상도 다루는 이른바 multimodal 형태로까지 진화되었다. 빙이나 챗GPT 4.0 버전을 이용하면 사용자의 텍스트 명령어에 부응하여 멋진 이미지 그림을 수초 이내에 생성한다. 거의 모든 생성형 AI에서 각 사용자 개인의 여행 일정을 몇 박 며칠로 짜달라고 명령하거나 특정한 요리 레시피를 물어보면 거의 완벽한 답변을 얻을 수 있다. 하지만 이른바 오류 답변인 환각 현상 문제는 아직도 완벽하게 해결되지 않고 있다. 더구나 숫자나 통계 등에 대한 오류가 자주 일어나는 중이나 사용자의 피드백이나 개발회사의 튜닝 노력 등으로 점차 완화되는 중에 있다. 유럽에서도 이제 LLM 기반의 생성형 AI의 중요성을 느껴서 여러 가지 연구와 시제품을 개발 발표하고 있다. 한편 이러한 신기술로 보이는 생성형 AI의 위험성에 대해서 갑론을박이 이루어지고 있다. 얼마 전 급기야 5일 천하로 끝났지만 오픈 AI의 최고 경영자인 샘 알트먼이 축출당했다가 오히려 5일 만에 축출한 기존 이사들이 되치기를 당해 역으로 축출된 대사건이 일어났다. 그 일을 계기로 AI의 연구개발에 있어 기술개발을 우선시할 것이냐, 안전을 먼저 할 것이냐 같은 노선의 대립이 격화 중에 있다. 그 이후 다시 샘 알트먼이 복귀는 했지만 그 분쟁 여지는 여전히 남아있다. 하지만 GPT를 도입한 MS가 아직도 구글 검색의 아성을 무너뜨리지는 못하고 있고 더욱더 구글과 MS의 용쟁 호투 형식의 경쟁이 가열되고 있다. 빙에서는 GPT 기능을 빌려서 이미지를 신속하게 만들고 있고 바드에서도 이미지 질문 대답을 허용하고 있다. 특히 바드는 한글 수용성도 뛰어나서 소장, 고소 고발장도 어느 정도 만들어주고 있다. 우리 일상에서 이러한 생성형 AI가 아직은 만능의 알라딘의 지니 램프는 아니지만 여러 가지를 많이 변화 혁신시키고 있다. 다가오는 미래에는 결국 AI를 능숙하게 쓰는 사람과 그것을 안 쓰거나 못 쓰거나 잘 못 쓰는 사람들 사이에서 많은 격차가 생길 것이다. AI에 의해서 인간이 대체되는 것이 아니라 AI를 잘 사용하는 사람이 AI를 잘 사용하지 못하는 계층을 대체할 것으로 보인다. 한편 AI의 안전과 규제에 관해서는 유럽 EU 방식과 미국 방식이 크게 대립 중이다. 인터넷 개화 이후 특급 인재들을 미국 거대 IT 글로벌 회사들에게 빼앗겨온 유럽에서는 그렇다 할 만한 인터넷 전문 기업이 별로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현실이다. 따라서 유럽 고유의 이익을 위해서 데이터 주권, 프라이버시, 개인정보 보호 등 여러 가지 명분을 내세워 되도록 AI의 규제를 세게 하려고 있다. 유럽에서 조금 더 앞서가는 독일을 제외하고는 이러한 AI 연구 인력이 미국에 비하면 열세인 것은 틀림없어 보인다. 한편 미국은 백악관 연방정부 중심으로 AI에 대한 규제 리더십을 정부 기관에서 가지려고 하고 있지만 엄격한 규제보다는 과거 지난 3년간 코로나 백신 독점 사례처럼 산업 입장에서 글로벌 규모에서 미국의 AI 제품들이 세계 탑이 되고 그것을 유지 발전시키는 진흥 차원에서 접근하고 있다. 수일 전에 세계 52 AI 기업 중 35개 거대 회사 본점이 있는 캘리포니아 주 정부는 생성형 AI의 이점과 위험성 보고서를 34쪽으로 만들어 발표했다. LLM을 보유한 몇 안 되는 나라 중의 우리로서는 유럽 방식보다 미국 방식의 입법 형식을 잘 면밀하게 보고 있다가 여건이 좀 더 성숙된 뒤에 관련 법안을 제정하는 것이 옳다고 사견으로 생각한다. 다행히 그 사이 국내에서는 LG의 전문 분야 X1AI가 나왔고 네이버에서도 클로바 X를 출시했다. 통신 3사에서도 그 나름대로 각자 여러 가지 시도를 하고 있다. 하지만 미국 거대 기업의 인력과 자본과는 비교가 될 수 없는 하드웨어과 인력의 열세에서 그 나름 열심히 하고 있지만 총체적인 능력이 그들과 100% 어깨를 나란히 할 수는 없는 현실이다. 그래도 지금 이 정도로 해내고 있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이기에 큰 격려를 보낸다. 결국 전문 분야, 특화 분야에 집중해서 아래로 깊이 파는 그와 같은 고도화 전략도 필요하다. 더구나 한글이라는 절대반지나 방어막이 자동 언어 번역 기술 등이 향상됨에 따라서 그 방어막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모두 인식해야 되고, 이제는 어느 장벽에서 어떤 이점도 가질 수 없는 시절에 이르렀다는 것을 심각하게 인정해야 한다. 법조 분야 AI에 있어서도 미국 이미 국내 기업도 인텔리콘, 엘박스, 로행구 등에서 많은 발전을 이루고 있지만 글로벌 양대 사업자인 웨스트로의 엣지 AI와 렉시스 플러스 AI 같은 거대 법률정보 사업자의 AI 버전보다는 아직도 갈 길이 멀다. 미국의 양대 거대 사업자의 법조 AI에 한국어 법률 정보가 uploading되면 한국 법조 시장에 천지개벽의 변화가 틀림없이 온다. 사법부 내부 법원에서도 하루속히 판결문 작성 AI를 도입해서 재판 지연의 문제를 시스템으로 일거에 해결해야 한다. 이미 중국 일부 성의 지방법원에서는 판결문 이유 생성에 시험적으로 AI를 도입 중이다. 평소 필자는 AI에 관심을 가지고 먼저 팔로우한 입장에서 지속적으로 그 관심을 가지자고 외쳐왔다. 특별히 특정 리걸테크의 대변인이나 홍보인이 된 것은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다. 밀려오는 AI 쓰나미에서 우리가 정신 바짝 차려야 한다는 점을 남보다 좀 더 세게 이야기하는 정도라는 점을 강조한다. 아무튼 지난 1년 사이에 전 세계가 혁신의 도가니 속에서 펄펄 끓고 있는데 우리도 다시 한번 각자 그 중요성을 심각하게 인식하고 관심을 가지는 계기가 되면 참 좋겠다.
필자도 자그마한 힘이나마 보태는 의미에서 생성형 AI 출시 1주년에 즈음하여 지난 11월 30일 AI 시대의 생존 자세라는 무상 전자책을 공개하게 되니 이런저런 소회가 스치고 있다. 관심 있는 독자의 열독을 기대해 본다. 전자책 다운로드 주소는 이 영상의 하단 설명문에 첨언을 해둔다. AI 시대의 생존 자세 표지로 만들어 보았다. 이상 AI 시대의 만개 1주년에 비추어서 스치는 소감을 타임라인을 요약하는 정도로 제가 이야기 드렸습니다. 이 글을 듣는 여러분 모두 좀 더 관심을 가지시고 AI에 대해서 각자 도생의 심정에서 수시로 스마트폰에서 가동시켜서 생활의 이점을 누려보기를 간절하게 애쳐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AI에 대한 여러 가지 설명은 이 시리즈 디지로그 명심보감 30탄 이후에 짧은 단막 영상이나 외부 특별 강연 영상에서 여러 번 중복해서 소상하게 설명했으니 그 각종 영상들을 학습해 보기를 권해드립니다. 앞으로 이제 두 달 뒤면 자유인이 되는데 내년 2월 이후에는 좀 더 자주 유튜브 영상을 제작해서 여러분과 함께 해볼 생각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